알았어, 가봐. 아. 저거 보이네?
책상 앞으로 좀 밀어라.
야, 와서 해줘. 해준다며 여보가 어제 그랬잖아.
지금 녹화도 하고 있는 거야?
어.
벌써 녹화를 하노?
벌써 해야지.
녹화는 일단 꺼라.
안 해. 아, 편집할게. 어서와, 뿌니. 이거는 사랑입니다.
음식 올릴 때는 옆에 거 다 내려놔라, 밑에.
어떤 거?
앞에 이거 자질구레한 거 다.
아, 알았어. 알겠어. 내일은 여러분 야외 방송 2시에 꼭 오세요. 내일 꼭 하니까. 근데 만약에 기상이 이상하면 못할 수도 있어. 근데 전화해보니까 내일은 꼭 된대. 아, 귀 아파. 이거 해. 해야지, 그래도. 야, 너 줬잖아. 이거 웃긴 놈이네. 이거 벌써 다 먹었어. 여보, 빨리 오세요. 배고프지도 않으세요?
아이고, 그 깔아놔라.
어. 이거 접시 가져와야겠네. 네. 어머, 어머. 아, 여보 발목에 갑자기 뭐 이러노.
진짜 그 토요일 일요일 날 주말에는 나가지 마라. 자리 없다. 여러분들.
뭘?
어?
사람 구경하고 좋지.
바글 바글 하다 앉아. 어? 나가지 마라.
저 사람들 사람 많은데 나가는 거 좋아하거든. 저분들은. 우리는 뚱땡이지만. 여보야? 뭐?
나가지 마라. 아, 마.
그치 여러분? 여러분은 주말에 나가는 거 좋아하시죠?
무슨 개미떼도 아니고 말이야. 바글 바글 하다 앉아 마.
미니 저리 가. 머리카락 왜 이렇게 많아? 이리 와, 이리 와. 여보, 여보 빨리 와. 여보, 여보. 양파도 있네. 아, 떡볶이. 아, 너무 조금 주셨다. 와, 허니콤보 여러분, 허니, 허니. 아, 허니콤보 오랜만이네. 아, 맞다. 오늘 토마토님 못 온다 그랬지? 여보야, 이리 와. 녹화 올려야겠다. 토마토님, 이거 잘 먹을게요. 녹화로 보세요.
떡볶이를 뭐 주다 말았나 이게 뭔데?
이거 1인분 사오라며. 그리고 이것 때문에 못 먹잖아 우리.
순대 막장.
막창 여기 해줄게. 기다려.
순대 막장, 순대 막장.
해줄게. 여기 있죠.
아니 어떤 영감쟁이가 볼보 있잖아. 볼보 E300이가 하여튼 몇 억짜리 하는 차 있잖아. 그거 빡 타고 오더만은 떠벅떠벅 거리던 순대를 딱 사가네. 5,000원치.
여보 자.
내가 와 씨발 저래 돈 있는 양반도 야 이런 순대를 처먹는구나 내가 생각했지.
비니 간 알았어. 자.
이 집이 맛집이라 카대. 맞네. 물소금.
소금도 줄까?
막장 순대를 누가 소금에 찍어 먹노 이 사람아. 막장이지.
막장 맛있네요.
떡볶이 맛있나?
떡볶이 한번 보자. 나라. 1인분에 몇 개고?
떡볶이 맛있어.
이런 사람이 많대.
어.
오뎅 국물 들어갔네.
응. 울림들 복 봤어 누구야?
뭐?
닉네임 바꿔줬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누구세요? 설마 뚱땡이 언니 아니야? 자주 바꾸던데. 닉네임 바꾸면 얘기하셔야 돼요. 매니저는.
아, 딱 채팅 치는 거 보니 누군지 알겠다.
누구야?
조용해.
어. 여보는 알겠대. 아이고 이거 왜 뜯었어? 아 순대 웬일로 드신대? 맛있나 보네.
그렇네.
아 아니야, 별이님 아니야.
그 말 많은 이잖아.
아.
말 많은 거 촉새.
어? 별이네. 별이라고 썼어. 썼잖아. 저거 봐.
누가?
별이래.
아니라니까.
맞아. 별이가 저기 말 많을 리가 없는데. 별이 맞대잖아.
별이 맞다고?
어.
내가 아는 거 촉새 아이가? <laughs>
오라비 맞아요. 봐봐, 채팅 맞네. 오라비라고 하잖아 쟤.
아, 나는 심하려는 줄 알았다.
어, 새벽 전화통화. 그래 별이 반가워. 목소리 정감 가더라. <laughs>
어. 닉네임 왜 바꿨노?
바꿔야지. 바꿔야지 솔직히 우리 방에 열혈들은.
야. 닉네임 한 번씩 바꿔. 응.
와. 여기 거 맛있다.
닭다리 하나 줘.
어, 민영 언니 10,000원 감사합니다.
아,
알았어, 자자자.
눈치가 백단이야 이 새끼.
어, 민영 언니. 어, 민영 언니 복 봤어.
보자. 민영이 어서 오고.
순대값 보내요.
순대값이면 순대 좀 더 사와야 되는데. 이거 3,000원대 안 해.
아가리 여무세요.
어머.
이 집 순대 맛있네.
아, 내일, 정현이 내일 그거 힘들어서 오늘은 야방 못했어요.
똑바로 얘기해줘라.
해봐, 여보가 약속했잖아.
내가 그냥 내가 게을러서 오늘은 미안합니다. 예. 나가려고 했는데
내일은 무조건 예약돼 있어서 가야 돼요.
내가 얘기해 줄게요.
응, 얘기해봐.
<clears throat> 일단
일단,
치킨을 시켰어.
응. 이거 가져왔잖아.
그리고 그러니까 치킨 요거 30분 걸렸어.
응.
치킨 이 30분 걸리니까 주문해놓고 우리가 저 텐트 치려고 하는데 그거 한번 갔다 왔는데
응, 쌈장.
진짜 주말에는 나가면 안 된다. 버글버글 하더라 막.
자리가 없어.
자리가 아니고 우리 텐트 하나 칠 자리까지도 없더라. 사람이 막 버글버글 해갖고 내가 바로 내 학을 띠다 내가.
뭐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닭 튀기고 떡볶이 사고 순대 사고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집에 왔어 그냥.
쌈장이 더 짱이에요. 여기 남부지방은 잘, 쌈장, 서울분들 쌈장에 꼭 해 먹어봐. 더 어울려.
얘기를 어떻게 하노? 지금 캐자마자 얘기했잖아. 응. 미안해. 내일은 내일 2시는 확실해. 응.
정현이 기다리셨구나.
정희야, 니 원래 주말에 시댁 가잖아.
그니까.
니 주말에 들어오도 안 하잖아.
저 주말에 웬일이야, 언니? <laughs>
주말에 니나 잘 들어온다. 티도 안 들어오는 기. 응. 채원이 어서 오고, 오드리 햇반 어서 오고, 이슬기론 어서 오고, 뿐이 어서 와.
미나?
어. 엔정님 어서 오고, 응, 아란이 어서 오고. 많이 기다렸나? 미안하다.
왜 약속을 해?
어. 나 이렇게 사람들이 버글버글 할 줄 몰랐다. 어.
인기 방송인데 약속 같은 거 하지 마.
내일 2시는 확실하다. 어.
만약 기상 변화가 없으면.
응.
내일 안 오시면 후회하십니다.
응.
내일 거기 가서 틀까?
그래.
그래.
한주아 어서 오고, 이정혜 어서 오고,
50언니 어서 오세요.
헬멧 초코 어서 오고, 응? 50 하나도 안 누나 어서 와. 임태상 어서 오고. 야이방송 기다렸어. 미안합니다. 내가 요 옛날처럼 또 말만 하고 행동을 안 하면 안 되는데, 오늘은 본의 아니게 사람들이 너무 버글버글 해가지고, 아우, 토요일날 인간들 와 그리 많노? 미치겠다.
울산. 아니 그럼 왜 이렇게 맛있어요?
미시코리아 어서오고, 순돌이 누나 어서오고, 스쿨 반가워요 어서오고, 게토레이 어서오고,
아, 바쁜데도 양념을 이렇게 바르더라, 붓으로.
뭐야, 양혜기 어서오고, 뭐 키스야 오랜만이다. 키스 오랜만이다. 어서오고, 땡거리 어서오고. 내일은 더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같은 데는 자리를 먼저 잡아야 되는데 자리도 없고 예약도 만땅이고 옆에 텐트 하나 칠 공간도 없더라고.
다리 드세요.
근데 내일은 우리가 이 성금을 주고 이 예약을 해놓은 것이기 때문에 내일은 무조건 가야 돼요. 갈 수밖에 없고 내일 2시는 확실합니다. 오동통이 어서 오고, 울림들 복받수 어서 오고, 지루님은 말뿐이라 안 갈 줄 알았어요. 내일 내가 확실하게 본 모습 보여줄게요. 어? 아까 전에 뭐 따라쟁이? 차단했던 친구, 시청자와의 약속을 지켜주세요 한 친구.
어. 어.
내일 치킨만 먹고 바로 내 차단 풀어줄게. 채팅 치세요. 내가 잘못해놓고 내가 성질 내놓고 내가 차단했네.
여기 위에 있을 텐데.
미안해. 맞나. 그럼 쫙 올려가지고 풀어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네. 따로따로 행복하기 풀어줘. 미안해. 내일은 내가 확실하게 할게.
따로따로님 채팅해봐요.
그래. 요나 어서 오고.
그러니까 왜 약속을 했어? 오늘은 당연히 힘든데. 내일 갈 거라.
한주아 어서 오고. 방울몽실 어서 오고. 스마루마 어서 와. 응. 이 집 교촌은 맛있네. 노란 애끼 어서 오고.
콜라다. 그리고 코카콜라. 여보 떡볶이 하나 안 먹어요?
따로따로 울고 있었어? 응, 미안해. 내 머리나 어? 말과 행동이 좀 불일치한 거 이해해줘야지. 그래. 내일은 확실하다. 아니 순대 많은 거다 어디 갔노?
아, 순대 좋아한다고.
떡볶이 어디 갔노?
아, 뭐 안 먹고 뭐 있어.
아, 나 돌아삐겠네.
어, 여보! 다리 또 있어. 나 다리 먹었거든? 이거 먹어. 찍어봐. 맛있다.
아니 순대하고 떡볶이 좀 많이 사온나. 뭐지 이거 존만큼 샀노?
그러니까. 1인분 사오라며. 이것 때문에.
순대 떡볶이 맛있네.
그러니까. 근데 치킨, 와, 치킨. 치킨은 진짜 너무 맛있어.
여러분
모서리 앉으면 안 돼, 남자가.
이제 쿵쿵 안 하죠?
진짜.
아니 오늘 어디 그 새벽까지 울린 것 때문에 내가 아침 7시에 올라갔어. 왜냐? 아침 7시에 자기들 알람 울리고 출근하려고 뭐 준비하는 것 같더라고. 후 하는 기라 막. 와, 응? 아니나 다를까. 리? 동급? 리? 아, 뭐란 줄 알아?
자꾸 누구세요 누구세요 이러니까 내가 야, 아랫집입니다. 잠깐 인사드리러 왔어요 이러니까 서울 마셨어. 이래 갔어. 모자 딱 쓰고 이래가 안녕하세요, 아랫집에서 잠깐 인사드리러 왔어요 이랬거든. 나도 왔어요 <laughs> 이러니까 아줌마 에? 에? 이러니까 아랫집인데 잠깐 인사드리러 왔어요 이러니까 자꾸 인터폰으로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아니 아랫집인데 인사드리러 왔는데 이거 스피커폰은 좀 그런 것 같고 잠시 실례가 안 되면은 문 좀 열어주세요 내가 이랬어. 내가 이 말투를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데 내가 너무 오버했는가 봐. 인사드리러 왔어요. <laughs> 내가 생각해도 존나 웃긴 기라 무슨 말투가. 그래가 내가 아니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데요? 예? 아침부터 왜 밑에 집에서 올라와요? 그래 내가 아니, 잠깐 인사드리러 왔어요. <laughs> 말을 똑바로 사투리 쓰면서 하면 되는데 내가 왜 그걸 쫄았는가 몰라. 어? 내가 아줌마들한테 약해. 아유 씨발. 응? 그래가지고 조용한 거라. 그래서 내가 어? 아줌마가 끊었나 싶어가지고 콜라 줘. 아줌마가 끊었나 싶어가지고
응.
조금 있으니까네 한 30초 있으니까네 왜 안 가세요? 이라는 기라. 그러고 아니 아랫집인데 인사드리러 왔는데 왜 그렇게 하시는지 잠깐 문 좀 열어주세요 하니까 나오더만은 문을 빼꼼 여는 기라. 눈 하나 정도 보일 정도 눈을 빼꼼하게. 아니 아침인데 아랫집인지 뭐 윗집인지 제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무서워서 너무 무서워요 아저씨 이라는 기라.
어, 인상이 무섭잖아.
내가 뭐가 무섭노?
무서워, 첫인상은.
그래?
응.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했어. <laughs> 무섭다길래 아이고 내가 이거 너무 아침 7시에 내가 흥분해가지고 아줌마를 무섭게 했나 싶어가지고 내가 손을 이렇게 했어. 아이고 무서웠어요. <laughs> 나한테 안 어울리는 요 마음대로 이 주먹을 이리 쥐고 앉아있어 내가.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밑에 집인데 어? 아이고 무서웠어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내가 이러면서 7시에 그 뭐 출근하시는가 봐요. 내가 이러면서 와, 내 진짜 그 아줌마한테 내가 큰 소리 치러 왔다가 내가 막 일이 돼가지고 있다 이거. 그 아줌마 귀에 눌렸어. 오위? 아, 상당하더라고 이 포스가. 근데 목소리는 나 무슨 천사인 줄 알았다. 천사. 우리 여보보다 더 이, 어? <laughs> 어? 완전 천상의 목소리더라. 목소리 하나는. 깜짝 놀랐다네. 그래가 아줌마라 하면은 좀 뭐랄까봐 나도 모르게 사모님이라 이웃끼리 무슨 이 새끼가 이게. 야, 눈치 보지 마라. 그래. 그래가 이웃끼리 이렇게 다 해가지고 어? 아이고, 아이고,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이리 와. 아, 사모님, 내가 <laughs> 뭐 죄지 있나? 아, 사모님, 그 무서웠다니까 일단 미안하고요. 우리가 3, 4일을 참았거든요. 내가 말씀 좀 드릴게요 이러면서. 그게 아니고 그 첫날 이사 온 날 그 뭐 쿵쿵대고 뭐 가구 끄는 소리 나고 그 뒷날에 뭐 에어컨인지 무엇인지 그 뭐 드릴 소리도 나고 그래가 저희가 진짜 3, 4일 진짜 참다 참다 해가지고 인사도 드릴 겸 그래가지고 뭐 말씀도 좀 드리고 일하려고 올라왔어요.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 게 억수로 정중하게. 근데 오윅 아줌마가 처음에는 좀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는 거야.
어, 나같이.
아니 이거 사는 사람들끼리 다 그 뭐 층간소음 나는 거고 요즘 아파트 살면은 그거 다 그 감수하고 사는 거죠. 저희도 위에서 막 쿵쿵거려가지고 저희도 뭐 이사 온 지는 며칠 안 됐지만은 윗집에서 쿵쿵대가지고 저희도 지금 뭐 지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니에요. 뭐 이래서 안 기로 그래가 아니 그럴수록 우리 이웃끼리 얼굴 안 붉히기 위해서 그 뭐 방에서 뭐 집에서 실내화 정도는 신어줄 수 있고 좀 뭐 우리 또 밑에 집에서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얼굴을 그 뵙고 밑에 주인분도 좋으시더라고요.
응, 나만 하자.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설명을 했어. 그러니까 내가 좋게 좋게 얘기하니까 그 상냥하게 생긴 건 이래도 두 손 딱 모아가지고 이렇게 상냥하게 얘기하니까 아줌마가 뭐가 풀렸는가 봐. 그러더만은 갑자기 살 웃으면서, 아, 그렇죠. 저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이웃분이 찾아오니까 좀 예민했는가 봐요. 이러면서 했다. 이거 아줌마가 좋게 갑자기 또 얘기하는 거야. 그래가 뭐, 저희도 조심하고 뭐, 밑에 집도 조심하고 위에 집도 조심하면은 사는 동안은 안 즐겁겠습니까? 이러면서 내가 예, 앞으로 좀 잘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했더만 아줌마가 아유 그제서야 아유 미안해요. 우리도 막 위에도 시끄럽고 이래가지고 그냥 전에 오니야 오니마 맞나?
얘 안 온다. 삐졌나봐.
오니가 왜 삐져?
몰라.
김연아 2,000원 고맙소. 복 받소.
아, 걔 신정 자주 가잖아.
아,
반가워요.
뚱땡이 어서 와라, 지훈아. 그래가지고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얘. 그래가지고 조용히 해라. 전에 아파트에서는 뭐 화장실 물 내려가는 소리, 아니 처음 봤는데 화장실 물 나는 소리, 뭐 똥 싸는 소리, 방구 끼는 소리, 뭐 이런 얘기를 해샀는기라. 아침에 생판 처음 얼굴 봤는데 이거네 아줌마는 이제 그만큼 이제 심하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 소리를 직접적으로 뭐 똥 싸는 소리, 뭐 방구 소리 이런 소리를 얘기하니까 내가 좀 어우, 내가 당황을 했는기라. 처음 봤는데 아줌마가 나한테 뭐 이런 소리까지 하니까 어?
아저씨는 숨어있더래. <laughs> 겁쟁이더라. 위에 아저씨.
아, 지루하지?
안 지루한데? 이게 뭐가 지루해?
내가 좀 질질 끌라고 말을 좀 길게 했지.
좀 간단히 해야지. 좀 길다.
그래?
그리고 이건 녹화는 꺼주세요. 녹화 안녕.
아니야.
꺼주세요.
토마토 잘 먹었다.
됐어?